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지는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새로 바꾼 전화기에 입력된 번호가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늘 통화하시던 분들도 전화하려면 전화번호에, 전화번호와 이름이 이렇게 사라져버려 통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 페이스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의 이름을 누르면 그 친구의 계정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아무리 눌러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전화가 오래된 고물 전화기라 그러면 몰라도 최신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발생하니, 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 좀 뭔가 불편한 거예요. 근데 예전같았으면 제가 기를 쓰고 이게 원인이 뭘까? 이렇게 확인해보고 찾아보고 반드시 제, 제 손에서 해결을 하고 말 터인데, 이제는 전화기 붙들고 씨름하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뭔가 잘 안 되고 뭔가 문제가 되고 이렇게 해결이 안 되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애들 올 때 시켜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복잡하게 머리 쓰고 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 이런 거는 하기 싫고 이거는 잘하는 애들에게 맡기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빠르게 진화되고 발전이 되다 보니까 제 머리가 못 따라가는 건지, 아니면 머리가 되어도 복잡한 게 싫으니까 아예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 것일까? 저 생각해 보니까 아마 후자인 것 같습니다. 복잡한 것 싫으니, 분주한 것도 싫으니, 이게 이제 막 그 머리 써야 되고 이런 것 자체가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시골살이가 딱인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오래간만에 서울을 다녀왔는데 영주까지만 운전하여 터미널에 차를 세워두고 버스를 타고 이렇게 다녀왔는데 그래도 피곤하기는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버스만 타도 피곤한데 예전에 어떻게 매주 운전하여 회사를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까 생각해 보니 끔찍하기도 합니다. 조용히 이제 삶의 자리에서 머물러서 이렇게 지내는 것이 세상 제일 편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하루를 시작하면서 그저 하나님 말씀 읽고 묵상하고 또 글을 적고 기도하고, 여러분 이렇게 소박한 일상이 최고의 행복인 것을 느껴봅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 시작하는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이 절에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바로 일 절 이 절의 말씀, 이 마태복음 오 장을 시작하는 일 절 이 절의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제일 먼저 팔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부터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소금으로 비유를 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있죠. 여러분, 제자들을, 무리를, 성도를 소금으로 비유한 말씀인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리워, 이런 내용이 있죠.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데없지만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소금이 맛을 잃지 않고 맛이 그대로 간직되어 있으면 모든 것에 쓸데 있다, 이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맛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에 쓸데가 없지만 버려지고 짓밟히고 이렇게 되지만, 그러나 소금의 본질은요, 여러분, 맛을 간직하는 것, 맛을 잃지 않는 것에 있는 거죠. 잃어버리면 아무 것에도 쓸데없고 맛을 내면 모든 것에, 맛을 간직하면 모든 것에 쓸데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한 구절을 제가 새벽에 묵상을 하면서 최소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 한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맛을 가지고 있는가? 맛을 잃었는가? 맛을 간직하고 있는가? 이 한 가지 질문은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맛을 간직하지 못하면, 잃어버린다면 다만 밖에 버리워, 밖에 버리워지고 간직되어지고 하는 것은요, 바로 맛이라고 하는, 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십삼 절의 한 절에서 우리는 놀라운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버려진다는 것, 다른 말로 하면 배척당한다는 것이고, 그 반대는 환영을 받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버림당하는 길과 환영받는 길은 있다는, 있는 것인데, 사람에게 밟힐 뿐, 어, 그런 일도 있는 것인데, 어, 이, 이 일은요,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하면 존대를 받고 환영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버려지고 밟히고 그런 쓸모 있고 필요한 존재가 되고, 또 모든 것에 쓸모 없는 존재가 될 수 있고, 버림당할 수 있고 밟히는 존재가 되고 환영받는 존재가 되고, 또 그렇게 하는 그 모든 것이 바로 맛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맛에 달려 있는데도 사람들은요, 이 내 맛에 달려 있는 내가 어떤 맛을 내고 있는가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믿음 생활하면서 교회를 탓하고 또 함께하는 성도를 탓하고 또 목회자를 탓하고 이렇게 왜 내 맛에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탓하고 다른 것을 탓하게 되는지, 물론 저도 이럴 때도 있더라 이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을 보면서 중요한 것은 현재 주님은 내가 소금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소금이라는 것이고 내가 내야 할 맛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비유할 것이 그렇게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성도를 소금으로, 제자들을 소금으로 비유를 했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요? 소금이라는 것은요, 소금으로서의 본질은 바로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에 어떤 이 소금이 들어가는 것도, 간을 하는 것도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동에 가까운 이 고등어도, 간고등어도 소금의 양을 적당하게 조절해서 이 내륙 지방에 이렇게 생선 맛을 제대로 볼 수 없고 또 임금님에게, 임금님에게 올려 진상할 때든가 이 내륙의 안동으로 가져와 가지고 여기에서 적당한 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염장 기술이 이 내륙 지방인 안동에서 발달되어 왔던 거 아닙니까? 맛을 잃지 않게, 변하지 않게 하는 것. 여러분, 이 소금이 맛을 잃지 않고 소금 노릇을 하려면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이 제시하시, 제시하는 이 말씀의 이 현상을, 이 말씀이 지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기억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십삼 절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들, 아무 쓸데없다는 것, 뭐 할 때? 맛을 잃어버릴 때, 변질이 되었을 때, 아무 쓸데없고 또 다음에 무엇입니까? 다만 밖에 버려져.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있죠? 사람에게 밟힌다. 맛을 잃고 맛을 잃어버리지 않고는요, 정말 굉장히 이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소금의 본질과 본성이 무엇입니까? 소금의 본질과 본성은요, 저는 녹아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녹아지는 것이 본성이죠. 그러니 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소금을 보아야 됩니까? 우리를 보아야 됩니까? 소금일까요? 우리일까요?
우리는 소금의 이야기로 적혀 있지만은 사실은 녹아져야 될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 그러면 소금이 녹아지는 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녹아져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김장할 때 소금을 물에 넣고는 왜 젓나요? 소금이 녹아들게 하기 위해서 젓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 오 장에 나오는 소금이라는 이 비유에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소금을, 소금은 많이 경험했는데 이, 이 본문 속에서 소금된 우리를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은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하나의 물질에 불과하지 실제 녹아들어야 할 것은 소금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이죠. 맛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 본성을 가진 우리들이 아닙니까? 여러분, 김치를 담든지 젓갈을 담든지 소금 뭉텅이가 그대로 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녹아져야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대로 있으면 쓰여지지 못하는 것이, 것이지요. 여러분, 소금 푸, 어, 푸대를 이 장사꾼에게서 저 장사꾼으로 옮겨가고 여기저기로 옮겨가고 팔려가고 뭐 그렇게 이동된다고 해도 그것은 팔려서 돌아다니는 것이지 소금이 쓰여진 것은 아닙니다. 소금은요, 반드시 녹아져야만 쓰여지는 것이죠. 우리를 소금이라고 했죠. 주인에게 쓰여질 때 소금은 필연적으로 녹아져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죠. 안 녹는 소금을 사지를 않는 거죠. 안 녹는 그, 그 소금은 버려지는 소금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녹아지면 소금은 덩어리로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금으로 쓰시면 우리는 그대로 있지 않고 오늘도 녹아지는 것, 녹아지는 것, 녹아지고 말 인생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내가 녹아지고 내가 없어졌는가, 이 질문 여전히 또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 교회는요, 아무개 권사로 아무개 장로로 모두가 알아주어야 할 교회의 일 등 공신 창립 멤버로 남아있지 녹아지지는 잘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소금이 녹아 없어졌으면 소금의 맛, 짠 그 간이 없어집니까? 소금이 뭉텅이가 없어졌지만 그러나 간은 없, 간은 없어지지 않고 소금 뭉텅이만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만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이 없어지, 없어졌다면 그 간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위의 모든 것들에게 다 퍼져 들어가서 그 모든 것들에게 들어가 있는 거죠. 간이 없어졌다. 이거 소금은요, 사실은 다른 게 없고 간이죠. 단맛도 없고 신맛도 없고 이렇게 소금은 오직 짠맛만 있는 거죠.
여러분, 성도는 짠맛, 바로 이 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쓰고자, 세상에서 간을 치고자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의 소금으로 삼으셨다는 거죠. 죄로 썩어져가는 세상에 무죄의 간을 치고, 불의가 가득하고 의가 없는 세상에 주님은 의로 우리를 간을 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화친이 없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세상 속에 하나님은 오늘 성도를 세상의 화친의 간으로 이렇게 치게 하시고, 전부 사망과 지식과 도리대로만 마구 살고 있는 세상의 생명의 도리인 영감과 진리의 간을 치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쓰고자 하실 때는요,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오늘 소금의 그 진리를 따라서 녹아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자기는 자기는 안 녹아지려고 하고, 자기는 손해보지 않고, 자기는 없어지지 않고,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고, 그러면요, 소금의 진리가, 빛의 진리가 세상에 전해 들어갈 수가, 녹아질 수가, 옮겨갈 수가 없는 것이죠. 반드시 녹아져야만 우리가 신앙하고 있는 예수의 사랑이 증거가 되어지고 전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녹아져야 예수로 간이 배어 들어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내가 녹아지지 않았든지 내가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라면 결코 세상이 변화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탓, 사람 탓, 시대 탓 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안 녹아지는 탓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대로 있는 탓을 해야 되지, 내가 맛을 잃어버린 탓을 해야 되지, 왜 다른 사람 탓을 하고 교회 탓을 하고 시대를 탓을 하고 부모를 탓, 탓하고 있는 것인지, 가족을 탓하고 있는 것인지. 중요한 것은 오늘도요, 기도하는 내가 녹아지는, 기도하는 우리가 녹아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생각지 않고 어디에 살까, 어디 좋은 교회가 없을까, 어디 은혜 받을 만한 어떤 그런 교회가 없을까, 이런 것 찾는 사람은 어리석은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도 내가 예수 안에서 맛을 잃어버리지 않고 내가 예수 안에서 잘 녹아지는 것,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휴대폰도 자꾸 새 휴대폰도 아니 왜 전화번호가 없어지는 것입니까? 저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잘 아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인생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잘 해결해 주실 주님만 믿고 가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들이 오면 이 전화번호가 없어지는 것이 다 해결될 문제거든요. 마찬가지 인생의 모든 문제도 주님이 오시면 전부 다 해결되어지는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있고 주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지배한다면요, 인생의 모든 물음표들이 하나같이 다 속 시원하게 해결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고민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 주님 앞에 오늘도 기도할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답답하고 힘들고 안 되는 문제들 주님 오시면 다 해결되겠지. 주님 앞에만 있으면 전부 해결되겠지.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내만 맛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된다. 우리가 맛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된다는 이 진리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소금으로서의 삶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식을 먹을 때 간이 되었니 안 되었니 이런 이야기들은, 싱겁다 짜다 이야기들은 잘 하면서 나는 정말 맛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세상 속에 얼마나 잘 녹아지고 있는지, 또 멀리 갈 것도 없이 이 마을 속에서 얼마나 녹아지고 있는 한 사람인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소금의 역할을 밖에 버리지 않고 밟히지 않고 하나님 아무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꼭 필요한 존재로 정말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사람에게 존귀히 여김을 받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 그런 인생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도 기도하는 내가 녹아지는 겁니다. 내가 죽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 안에 내가 남아있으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없고 소금의 역할, 그 변, 변화, 변질되지 않게 하는 그 역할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 오늘도 말씀으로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녹아지는 것 정말 중요한 문제, 내가 녹아지고 내가 없어지는 것, 나의 자존심이 사라지고 주님만 존귀케 하는 것, 그 인생을 오늘도 살려고 몸부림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맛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날 하루도 세상 속에 하나님 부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우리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이 임기교회와 함께 하시며 또 이렇게 방송으로 동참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 하늘의 은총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와 동행자의 기쁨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또 감사드립니다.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셨던 우리 주님처럼 주님, 새벽 미명에 깨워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오 장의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